아까 유진투자증권이 한 39,000원 부근까지 좀 본다라고 좀 얘기를 했었죠. 전고점 부근까지 다시 재차 올라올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6월달 여러분들 계좌 변화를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상승을 위해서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추천주 힌트 두 가지 뽑아왔습니다. 하이투자증권에서 실적이 좀 turnaround가 가속화될 것이다 라는 그런 리포트를 냈었고, 유진투자증권 역시 수주 증가나 실적이 성장세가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종목을 오픈하기 전에 종목 상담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에 대해서 지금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만원짜리가 4월 달에 92,000원까지 찍으면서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배터리 아저씨가 좀 손절했다는 이유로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지기도 했고, 다만 오늘 한 5% 정도 어반리튬이라든지 리튬 관련주가 상승해서 같이 덩달아서 오름세를 좀 보였습니다. 지금 보면은 주가는 빠졌다가 급등, 빠졌다가 급등, 빠졌다가 급등, 빠졌다가 횡보하다가 추가 하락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반등을 좀 보이는 구간만 잘 타점만 잘 잡으면은 충분히 반등을 맛볼 수가 있으니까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 공략으로 평단가를 낮춘 다음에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 상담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은 세세하게 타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위에 상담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나갔던 종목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일 목요일날 추천주로 화인서키트가 나갔는데 코드명 127980입니다. PCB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었고 시간대는 4시 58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다음날인 이날 영상을 제작해 드렸고 다음날 좀 빠져가지고 에이 뭐야 안 가네 하고 매도하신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영상만 보고 참고하시는 분들은. 근데 오늘 플러스 20%까지 급등세를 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랑 매도가, 타점까지 매매 공략 방법까지 다 알아보셔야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지속적으로 들고 있으시니까 위에 상단 배너로 알고 싶은 분들은 1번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튜브 무료 추천주 영상을 통해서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핀텔, 에스피지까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혼자해서 수익이 안 난다, 나는 왕초보라서 맨날 주식을 해서 수익 좀 보려고 재테크를 시작했는데 수익이 안 난다는 분들, 다 잃을까봐 좀 두려움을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도움 드릴 테니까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31일 수요일날 추천주 뒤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지라는 종목이 나갔는데 코드명 058610입니다. 로봇 관련주고요. 이건 역시 5시 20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이것도 6월 2일날 금요일날 플러스 10%까지 강한 흐름을 이렇게 내비쳤습니다. 이건 역시 매수가랑 매도가 모르시는 분들은 짧게 2%든 3%든 수익 실현했을 것이고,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 목표가, 수익 구간까지 다 받아보신 분들은 플러스 10% 수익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수익이 나면은 영상 뭐 보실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 혼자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여러분들 혼자서 수익이 안 나신다, 도움이 필요하다, 그런 분들은 지속적으로 계좌 발전을 위해서 제가 종목을 들고 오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 제가 지속적으로 365일 서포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에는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고민들, 고충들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세요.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는데 눈으로 내 계좌를 보고 있는데 강한 고집으로 계속 들고 있지 마시고 반등 나오면은 당연히 들고 있어도 되죠. 근데 그거를 분별하기, 선별하기 좀 힘드신 분들은 연락 주셔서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6월 5일 월요일 추천주는 코윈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282880입니다. 2차전지 관련주고요. 자, 먼저 모멘텀이랑 기술적 분석을 알아보기 전에 오늘 장 이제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거는 코스피고 하단에 있는 거는 코스닥입니다. 장 초반부터 디폴트 우려감이 좀 악재가 해소가 되면서 갭상승으로 떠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차익 매물이 좀 쏟아지면서 코스닥은 좀 매물이 출회되면서 눌렸습니다. 코스피도 좀 견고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가 오후장에 좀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흐름이었죠. 자, 10시 반, 한 요 부분에서 중국 이제 서비스 PMI가 오늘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건 역시 예상치보다 좀 개선되게 나와서 긍정적으로 나와서 경기 확장 국면에 기대감이 반영돼서 주가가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흐름이었고, 코스닥 역시 한 10시 반부터 11시 사이에서 반등이 나와서 1시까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렸습니다. 다만 오후에 되면서 앞으로 CPI라든지 FOMC 이제 기준금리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는 불안감 때문에 매물이 상승폭이 좀 축소되는 그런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외국인들이 다 매도세를 좀 보였고 기관이 좀 받쳐주는 흐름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자, 테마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오전장이고 오른쪽은 오후장입니다. 자, 오전부터 리튬 관련주가 강하게 오름세를 보였고, 뒤이어서 2차전지라든지 소재나 부품이라든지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전기차 부품도 덩달아서 오르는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디폴트가 이제 해소가 되면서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쪽도 같이 덩달아서 올랐고, 오펙 플러스 회의가 지났죠. 그렇기 때문에 정유주도 올랐다가 반짝였던 것 같고, 화장품은 앞으로 하반기 기대감 때문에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건설기계 역시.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료나 식량, 곡물, CPI를 앞두고 있고, 그리고 선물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죠. 그럼으로써 식량이나 곡물, 사료 쪽도 좀 수급이 단기적으로 들어왔던 것 같고, 오후장 돼서는 리튬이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쭉 밀렸다가 오후장 반등을 성공하는 그런 흐름이었고, 아무래도 돈의 흐름이 다른 데 갈 여력이 딱히 다른 데 좀 쏠릴 만한 호재성 모멘텀이 없었기 때문에 리튬이 다시 반등세를 좀 보였던 것 같고, 양자암호 또한 다시 반등을 보였고, 메타 쪽은 애플 이제 헤드셋이 오늘 공개가 됐죠. 그럼으로써 메타버스 쪽이 단기적으로 좀 수급이 유입이 됐었고, 그리고 챗봇이나 AI 쪽도 좀 오름세를 좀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오는 금요일 날 샘 올트먼 이제 한국을 방한을 하죠. 그럼으로써 계약 수주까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챗봇이나 이제 AI 쪽도 좀 수급이 유입된 것 같고, 뒤이어서 AI나 로봇은 바늘과 실이기 때문에 로봇주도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모멘텀 코윈테크에 대해 모멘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투자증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수주잔고를 기반으로 실적이 turnaround가 가속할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상현 연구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주요 고객사 LG 에너지솔루션의 2차전지 제조 공장은 국내는 물론 중국과 폴란드, 최근에는 북미 지역 공장을 좀 증설 중에 있다. 그리고 북미 지역에서는 현재 미시간주 단독 공장과 GM과 합작한 얼티엄 셀즈 1공장과 2공장 그리고 3공장까지 혼다와 합작한 공장 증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단독 공장까지 포함하면은 오늘 2026년도까지 생산 능력이 좀 기대가 된다라고 좀 코멘트를 브리핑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북미 지역은 투자를 좀 확대하는 요인까지 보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앞으로 그럼으로써 매출 성장이 좀 기대가 되고, 자회사인 탑 머티리얼 2차전지 시스템 엔지니어링 업체로서는 유럽과 미국, 아시아 신규 배터리 고객사 수주까지 받게 된다면은 추가적으로 코윈테크가 2차전지 자동화 설비 등을 공급할 가능성이 좀 높아져서 시너지 효과가 좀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자, 왼쪽은 매출과 영업이익 추이고, 그리고 오른쪽은 매출액 추이입니다. 전망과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죠. 매출액과 영업이익 역시 눌렸다가 다시 지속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추이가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목표가를 투자 의견도 매수로 유지를 했고, 목표가도 39,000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34,000원 부근이죠. 앞으로 추가 상승이 좀 기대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1분기 실적 역시 기대치를 좀 상회했고 2분기 역시 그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다. 2분기 실적은 매출액 1,000억 정도고 영업이익 150억 정도, 전년 동기에서 매출액은 150% 정도 증가를 할 것이고 영업이익 역시 한 500% 정도 증가를 해서 큰 폭의 실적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럼으로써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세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된다라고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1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보겠습니다. 왼쪽은 전년 동기 대비고 오른쪽은 분기별입니다. 분기별은 마이너스 31%, 마이너스 7%를 기록하고 있지만은 전년 동기 대비로 본다면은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46억 벌다가 80억 부근까지 찍었고 50억 벌다가 72억까지 찍은 상태입니다. 분기별로도 순이익은 14억 벌다가 19억으로 28% 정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윈테크 일봉입니다. 저점이 작년 10월 달만 해도 22,000원 부근이었는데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고 추세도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34,000원 부근입니다. 아까 유진투자증권이 한 39,000원 부근까지 좀 본다라고 좀 얘기를 했었죠. 전고점 부근까지 다시 재차 올라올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주봉만 봐도 지속적으로 작년에 좀 횡보하다가 이번 연도부터는 좀 터지는 그런 흐름을 좀 내비치고 있고 추세가 꺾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매수가랑 매도가 결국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 상담 번호로 문자 1번으로 남겨주시면은 매수가랑 매도가 수익 실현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할 공간을 마련해 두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무조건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왜냐? 지금까지 수익을 계속 내고 있거든요. 30%든 12%든 29%든 9%든 수익을 꾸준하게 내드리고 있고요. 히든 종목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크게 갈 종목 위주로 단기간에 오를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선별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해서 크게 갈 종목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20%든 30%든 17%든 11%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서 6월 달에는 여러분들 계좌가 좀 개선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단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